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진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는 2천만원대의 패밀리카를 한 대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거 보시고 1000만원대는 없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셔서 제가 오늘 1000만원대 패밀리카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일단 1000만원대 SUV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를 모르고 다른 걸 샀다가는 좀 손해를 봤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 이유가 해당 차량은 1000만원대의 SUV 치고 에어서스는 물론이고 차선 이탈, 그리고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 통풍 시트 등등 없는 옵션이 없는 그런 SUV이기 때문에 이 차를 모르고 다른 거를 사면 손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법한 오늘의 차량인데요. 너무나도 궁금하시죠? 바로 오늘 차량 만나보러 가시죠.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 10만원 할인 혜택과 사은품 추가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꼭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 바로 지프사의 그랜드 체로키 라고 하는 차량입니다. 그냥 일반 리미티드 등급이 아닌 오버랜드라고 하는 엄청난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엄청나게 좋은 옵션들이 많이 담겨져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광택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상품화를 해놓은 오늘의 차량, 가격부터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0만원대 가성비 최고인 패밀리카 바로 1690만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쪽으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차량 제원 바로 옆으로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식에 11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아주 적은 키로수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인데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성능의 무사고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1690 이거 말고 다른 SUV를 사면 진짜 손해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금액으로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디자인 자체는 너무나도 이쁩니다. 미국 차만의 그 특유의 엄청난 몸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주 웅장하고 멋스러운 그런 자태를 이제 뽐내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캐릭터 라인도 자 뭐 로보트처럼 이렇게 많이 한 5발로 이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뭔가 스포티한 그런 이제 디자인이다. 그리고 이 차량이 진짜 스포티한 차가 많습니다. 오프로드며 온로드며 어디든 그냥 논길 밭길 다 다니실 수 있는 그 정도 성능까지 겸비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그릴 쪽 한번 보시면 이게 7개의 대륙을 나타내고 있는 이 이빨 7개가 이렇게 박혀져 있습니다. 이게 7개의 대륙을 나타낸다고 하는데 이게 지프사만의 패밀리 룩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밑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ACC Adaptive Cruise Control 레이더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네요. 측면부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큰 사이즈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산타페보다 조금 더 크고 팰리세이드보다는 살짝은 작은 그 정도 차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고도 진짜 높기 때문에 일단은 공간성은 그냥 이루 말할 거 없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이 큰 차체에 이렇게 널찍널찍한 사이드 스텝까지 달려있다 보니까 자녀분들도 이 높은 차에 올라타고 내릴 때 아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고, 측면부 옵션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와 keyless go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네요. 후면부로 넘어와 봤는데요. 진짜 박스형 SUV, 와, 진짜 빵빵합니다. 엄청나게 큼직하고 웅장한 자태 같이 앞쪽에서도 느끼시겠지만 뒤쪽에서도 느끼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 후면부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좋고, 해당 차량은 지금 보시는 이 이니셜 4 곱하기 4 요거는 풀타임 4륜 구동이기 때문에 안전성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런 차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트렁크 공간 보셔야 되는데 전동 트렁크 당연하게 부착되어져 있고요. 전압 달린 거 없이 아주 깔끔한 작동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6대4 폴딩을 제가 미리 한번 해놨습니다. 차박 캠핑 5박 6일도 갈 수 있어요. 엄청나게 넓습니다. 길이로만 따졌을 때는 한 180cm는 좀 더 넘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들고요. 일단은 풀 플랫이 완벽하게 되어져 있다 보니까 여기에다 그냥 이불 깔고 누우면 그냥 잠이 그냥 솔솔 올 것 같은 그 정도 엄청난 공간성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네요. 자, 실내로 넘어와 봤습니다. 와, 이게 3000cc가 넘는 배기량을 갖고 있는 디젤 차량인데요. 가솔린처럼 조용합니다. 진짜 미국 차는 뭘 해도 내구성 좋고 방음 처리가 잘 돼 있어서 정말 휘발유차 같은 성능을 자아내고 있는 그런 차량들이 많은데요. 오늘 차량이 딱 그렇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실내 옵션이 진짜 많기 때문에 설명 바로 한번 드리면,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엄청나게 넓죠. 그냥 개방감이 그냥 이루 말할 거 없습니다. 엄청나게 넓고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시트 자체도 세월이 조금은 흘렀다지만 어디 하나 해진 거 없이 찢어진 데 없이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전동 시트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네요. 대시보드 자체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일단 차체가 높다 보니까 시야감이 앞에가 그냥 탁 트였습니다. 그냥 산 정상에 올라와 있지 않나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엄청나게 탁 트인 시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디스플레이 자체도 인치수가 시원시원하게 볼 수 있을 만한 그 정도 이제 크기의 인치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터치식의 공조 시스템, 이렇게 터치식으로 요긴하게 아주 편안하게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 기능 및 이쪽으로는 에어 서스펜션 기능 부착되어져 있고요. 주행 모드 선택 기능, 조그 셔틀 형식으로 이제 조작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핸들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 위쪽은 또 우드로 되어져 있습니다. 뭔가 좀 더 고급진 느낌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이제 핸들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밑으로 핸들 옵션 쪽으로 한번 보시면 오른쪽으로는 ACC Adaptive Cruise Control 레버 장치 부착되어져 있고요. 왼쪽으로는 트립 컨트롤러 부착되어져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계기판 관리 상태 한번 보시면 아무것도 없는, 경고등 아무것도 없는 깔끔한 계기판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 안쪽은 슈퍼비전으로 아주 큼직하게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시인성 좋은 계기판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1000만원대 SUV 중에 가성비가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바로 지프 체로키, 그냥 체로키 아니죠, 그랜드 체로키 한번 같이 만나보셨는데요. 진짜 요거 모르고 괜히 한 1500만원짜리 싼타페 사셨다가는 진짜 손해봤다 라는 생각까지 들만한 아주 가성비 넘치는 그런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가성비만 좋냐? 아닙니다. 성능도 엄청나게 좋은 차량이다 보니까 가지고 나가셔서 따로 뭐 이제 손봐야 될 부위 없는 아주 깔끔한 중고차 1690만 원이라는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사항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성비 좋고요, 가격 좋은 차량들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